알고 보니까 모데카이저 내 첫사랑 아니야? 아이고 뭐야? 가져오겠는데 이거? 도마뱀도 타겠고. 간다 간다. 끝까지 썼을까 분명히. 아, 아이고. 와, 진짜 대참사 날 뻔했다. 오! 와, 못 잡았으면 대참사 대참사. 와, 말 많네. 입 때리러 또 감. 어? 죽는다. 나이스. 아, 이게 더 타이밍이 이렇네. 아, 개까비. 이거 근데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하다. 이러면 빠지면 돼, 그냥. 이러면 빠지면 돼. 나이스. 간단하지. 라인 남겨놓고 집에 가자. 어? 아, 까비. 아, 와드 써가지고 한 방 칠걸. 이거 아쉽네. 아, 까비. 아, W를 와드 방어해가지고 한 방 쳤으면은 잡았을 텐데. 아, 너무 아깝네. Leveling 밀리진 않고 있어. 너 뭐야, 어디가? 아, 웃지 이런 일이. 앨리스가 있었구만. 앨리스가. 형 왜 이렇게 못해졌어? 내가? 웃기지마. 난 안 못해졌어. 닥쳐. 니가 뭘 알아? 그냥 니가 잘해진 거지. 니가 잘해져서 이제 형 따위는 이제 안중에도 없는 거지. 어? 어, 갈게 갈게. 오케이. 무슨 각 보는 줄 알아. 갈게. 나이스. 피오라가 야무지게 보네 각을. 나이스. 피오라를 좀 sitting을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 모데카이저는 잘 버티는 성격이고 피오라는 성향이 공격적인데 피지컬이 좋아. 그래서 모데카이저는 버티게 두고 피오라를 좀 sitting 해줘야 될 것 같아.
나이스. 개구. 이거 봐, 피오라가 피지컬이 좋아. 되게, 되게 공격적으로 하는데 피지컬이 좋아서 피오라 sitting 해주면 되고, 앨리스 잡았는데 레드가 없다는 것은 레드가 여기 있다는 거겠죠? 바로 가져가줍니다. 이거까지 있을 거거든요. 역시. 혹시 모르니까 와드 해놔야 돼, 여기. 나이스. 여기까지. 죽어도 내가 잡을게. 걱정하지 마. 편히 눈 감아라, 친구야. 샷! 빠생! 나나나나나나! <laughs> 억울하지? 억울하지? <laughs> 억울할 거야. 땡기면 잡는다. 그 땡기는 순간을 놓치면 안 돼. 단 한 번의 찬스. 아! 아! 아, 모데카이저님에겐 실망스러운 모습만 보이네요. 아, 모데카이저님에겐 실망스러운 모습만 보이네. 다른 데서는 활약하는데 모데카이저님 앞에만 서면 난 자꾸 작아지는걸? <laughs> 아, 왜요? 아, 왜요? 아이, 지성. 아이, 지성. 아.
내가 이 세상
도마뱀 나오기 전에 처치하려다가 지성요. 하지만 님의 피지컬 보고 저 감탄했습니다. 니는 음파나 좀 맞추세요. 모데님, 제가 비록 음파는 여기서 걷어내고, 아, 이걸, 아! 잡을 수 있다! 하드 피지컬! 아, 제가 비록 음파는 못 맞추지만 승패 여부는 잘 맞춥니다. 우리 팀은 님의 캐리로 이깁니다. 히히 헤헤 우헤. <laughs> 좋았어. 아니 내가 이게 모데카이저 앞에만 가면 작아져 이상하게. 뭔가 모데카이저 <laughs> 처음에 잘 안 되다 보니까 모데카이저 앞에 가면은 뭔가 내가 좀 초라해져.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어? 알고 보니까 모데카이저 내 첫사랑 아니야? 그래서 본능적으로 내가 작아지는 걸 수도 있어. 어? 그럼 소름인데? 내 첫사랑이 저렇게 성장했으면은 나 진짜, 어? 나 진짜 오늘 술 홀짝일 거야. 나와 부끄러워하지 말고 부끄러움이 많은 제 친구를 소개합니다. 좋아. 빠생.
좋아. 한 방 더 박치기. 나이스. 3차까지 설마? 3차 간다. 오, 나이스. 억제기, 아, 까비. 억제까지 박치기에서 억제 그냥 밀었는데, 까비. 빠져야 돼. 그만해야 돼. 피오라가 옆에 바로 있으면 모르는데 그만해야 돼, 이거는. 나이스. 이득 개 많이 봤다. 파란강타랑 민병대 외형. 형님, 파란강타랑 민병대랑 같이 가면 안 됩니다. 왜? 왜? 파란강타랑 민병대랑 같이 가면 왜 안 되는데? 파란강타 쓰면 민병대 효과 없어짐. 아, 그래? 아, 그렇구나. 근데 그게 왜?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근데 그게 왜? 나이스. 아, 말을 해줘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는 그를 일컬어 해물파전이라고 합니다. 아, 까비. 어, 뭐야, 데려가. 아이. 나이스! 모데카이저. 많은 시행착오 끝에 우리가 하나가 되었군. 녀석. 건강히 자랐구나. Nice! Game over! Nice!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았다. 딜량은 7879개. 오케이. 다들 수고. 새해 복 많이 받고, 모데는 조금만 덜 받아라. 오케이? 나만의 상점 그거 나왔어? 아, 이거 옛날에 뽑았는데? 나 이거 바뀐 줄 알았네. 야만의 상점 이거야, 이거. 저 이거 뽑은 지 오래됐어요. 한 달 된 것 같은데? 이거 심판자 노틸러스였나 이게? 그 다음에 이거 KDRE. 그 다음에 이게, 아, 이게 무슨 그라가스인데?
칭따벨라. 아, 뻥이. 옥토버 페스트. 근데 좀 못 알아듣긴 맞지. 칭따벨라든 옥토버 페스트든, 못 알아듣는 건 딱, 매한 가지잖아. 그치? 맞춘 거나 다름없고. 이게 SKT T1, 자야. 아, 삼성 갤럭시. 오케이. 이게 SKT T1 에코. 그렇지. 이게 SKT T1 레넥톤. 다 알아, 다 알아. 전문가, 스킨 전문가. 스킨 전문가야.
대머리라고 놀리지 마 제발. 내 피부 얼마나 매끈한 줄 알아. 매끈 매끈 매끈한 내 머리.